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초당 옥수수 이용해서 재밌는 모양의 옥수수빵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재료 준비해 줄 건데요. 오늘은 페스트리 생지 이용할 거기 때문에 뭐 반죽은 할 필요 없고 거의 간단하고요. 가장 어려운 작업이 이 옥수수알을 이렇게 포 뜨듯이 이렇게 싹 잘라내는 건데요. 이런 식으로 위에 알 부분만 이렇게 싹 얇게 떠낼 거예요. 그래서 먼저 이 초당 옥수수를 찜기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쪄냈고요. 이 찐 옥수수에서 얇게 옥수수알을 포를 뜰게요. 해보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하는 것보다는 한 반 잘라서 하는 게 훨씬 쉽더라고요. 자, 이걸 너무 천천히 하면 또 알이 다 부서져 버려요. 그러니까 되도록 빠르게. 아, 한 번에 잘 안 되는데요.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돼요. 좀 깔끔하게 됐네요. 이렇게 옥수수알 포를 떠줬고요. 이제 반죽 성형을 해줄게요. 오늘은 반죽 따로 안 하고 그냥 시중에 파는 페스트리 생지 이용해 줄게요. 생지를 마름모 형태로 놔주시고요. 먼저 옥수수 하나를 놓고요. 이 형태로 이렇게 귀퉁이를 잘라주세요. 이것도 마찬가지. 이 반죽은 따로 쓸 거예요. 다시 드러내고요. 마요네즈예요. 마요네즈를 먼저 바닥에 한번 쭉 깔아주세요. 살짝 이렇게 발라주시고요. 크림치즈. 크림치즈를 한 스푼 듬뿍 떠서 아까 옥수수 올렸던 자리, 그 자리 쪽에 그 놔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옥수수가 올라오면 조금 이렇게 볼륨감이 되도록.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아까 썰고 남았던 이 자투리들, 자투리 옥수수알 좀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아까 잘랐던 이 반죽, 이 반죽을 위에 덮어주세요. 근데 이렇게 겹치도록, 요런 모양이 되도록, 우리 옥수수 대에 있는 옥수수 모양처럼 됐죠? 요런 식으로 성형을 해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이렇게 성형을 다 해줬고요. 이제 굽기 전에 위쪽에 버터랑 계란물 발라줄게요. 녹인 버터인데요. 녹인 버터를 옥수수 위쪽에 발라줄게요. 살짝만. 그리고 계란물을, 어, 페스트리 생지 위에 발라줄게요.
네, 준비 다 끝났고요. 이제 백팔십 도 오븐에서 십오 분 동안 구워줄게요.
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.
네, 방금 오븐에서 꺼냈고요. 보기에 좀 <laughs> 옥수수 비슷하게 나왔나요? 모양이, 음, 생각했던 비주얼하고 어느 정도 비슷하게 좀 나온 것 같아요. 예, 조금 식으면 한번 좀 맛을 한번 볼게요. 빵이 어느 정도 식었고요. 맛을 한번 볼게요. 요 끝에 크림치즈랑 옥수수 있는 부분. 음? 초당 옥수수가 워낙에 달아서 오늘 안에 내용물을 얼마 안 넣었어요. 옥수수 그리고 마요네즈, 크림치즈 이렇게만 넣었는데도 단짠단짠한 맛이, 어, 굉장히 진하고요. 음, 일단 모양이 재밌어서 <laughs> 만들면은 애들도 재밌어하고, 어, 먹는 사람도 굉장히 <laughs> 흥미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재밌는 모양의 초당 옥수수빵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